여러분 안녕하세요. 스마트폰을 쓰시는 분은 누구나 와이파이를 쓰시죠? 과금이나 데이터 양 때문에 이 와이파이를 거의 다 쓰시는데 이 와이파이의 설정을 제대로 모르고 쓰시는 분이 많아요. 그래서 이번 시간은 이 와이파이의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여기에 보시면 연결 부분 있죠? 자, 연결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와이파이라고 나오고 지금 현재 연결된 상태를 보여주게 되죠. 자, 끄면 당연히 와이파이가 꺼지는 거고요. 여기서 와이파이를 눌러서 안으로 들어가시게 되면 지금 현재 사용 중이라고 나오고 현재 연결된 네트워크가 나오고요. 밑에 사용 가능한 네트워크가 전부 뜨게 됩니다. 이것들은 지금 보면 요새 거의 90% 이상은 이런 식으로 전부 락이 다 걸려 있을 거예요. 비번으로. 근데 이제 가끔 공용으로 쓰시는 그런 데는 무료로 이렇게 쓰실 수 있는 데가 있긴 하지만 거의 요새는 다 이렇게 걸려 있죠. 자, 그런데 여기서 우측 상단에 있는 옵션 버튼을 눌러주시면 고급 기능이 나오게 됩니다. 자, 고급 기능으로 들어가세요. 그러면 여기에서 와이파이를 설정해 주는 게 여러 개가 나오죠. 자, 여기서 일단 모바일 데이터로 전환이라고 하죠. 와이파이 인터넷 연결 속도가 느리거나 불안정해질 때 모바일 데이터를 사용한다고 여기에 on 시켜놨습니다. 이걸 끄게 되면 이 연결이 불안정해지더라도 계속 그쪽으로 연결되려고 하겠죠. 자, 그 대신 이게 배터리가 굉장히 많이 소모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되도록이면 켜놓는 게 좋겠죠. 자, 그 다음에 와이파이 자동 켜기라고 돼 있는데 이것은 여러분들이 미리 가는 곳에 이 와이파이를 등록을 다 해놓으면 그쪽으로 갈 때마다 와이파이가 자동으로 켜져서 그쪽으로 연결이 되는 거죠. 자, 이게 지금 저는 하나만 돼 있어요. 지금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지도 마크까지 나오죠. 해당 지도 마크 부분에 공유기들이 다 이렇게 등록이 돼 있으면 그것들은 전부 알아서 연결되게 되는데 그건 여기서 등록을 하는 게 아니고요. 자, 이거는 여기 들어가셔서 여기서 아래쪽 가시면 네트워크 추가라고 나오죠. 여기서 해당 지역에 가서 네트워크 추가해서 비번 놓고 등록을 아예 해놓으면 여러분들이 다른 지역 옮길 때마다 그 지역에서 자동으로 켜지게끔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의심스러운 네트워크 감지죠. 이거는 되도록이면 켜놓고 쓰도록 하세요. 자, 이게 요새 하도 해킹 문제도 많고 하기 때문에 뭔가 이상한 데서 접속이 들어오게 되면 이제 알림이 오게 됩니다. 이렇게. 예, 그리고 받으면 아, 여기 뭔가 이상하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겠죠. 예, 요거는 켜놓고요. 그 다음에 절전 모드죠. 자, 와이파이 사용 패턴 분석을 해서 배터리 사용량을 줄인다고 나오죠.
그래서 쓸데없이 이 와이파이 연결하려고 계속 신호를 보내서 이 배터리를 소모시키는 이 주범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절전 모드 켜놓으시면 훨씬 더 여러분이 배터리를 절약하면서 쓰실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저장된 와이파이 네트워크 관리라고 하죠. 자, 이건 뭐냐면, 자, 들어가 보세요. 들어가 보면 제가 연결했던 와이파이들이 쭉 나오게 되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와이파이하고 연결됐으면 이 기록들이 전부 남아서 쭉 나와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에 등록이 되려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한 번씩은 접속을 했었거나 아니면 네트워크 추가를 했었거나 했을 때 아까 그곳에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뭐 여러 가지 나와 있으면 쓸데없는 까지 막 연결되고 찾고 하니까 귀찮을 때는 이렇게 눌러서 잠시 기다리시면, 자, 이렇게 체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삭제가 가능합니다. 30일 동안 사용 안 했어요. 그럼 이런 것들은 이제 필요 없다 싶으면 다 꺼버리고 삭제를 해버리면, 자, 안 나오게 되겠죠. 30일 이내에 사용된 건 여기 나와 있네요. 자, 이런 식으로 삭제를 해 두시면 그 근처를 갔던가 할 때 그게 자꾸 뜨게 돼서 검색을 한다거나 그런 일이 없게 되겠죠. 이거 한번 접속을 했던 기록이 이렇게 남아 있으면 그 근처에 가면 그것부터 먼저 찾으려고 막 검색을 해요. 그러면 네트워크가 계속 돌아가죠. 이 와이파이가. 그러면 배터리도 많이 소모되고 하니까 그런 것들은 필요 없는 것들은 미리미리 지워놓고 쓰도록 하시고요. 그 다음에 앱별 와이파이 사용 기록이라고 나오는데 이것은 이 스마트폰에서 알아서 연결을 시키는 건데, 자, 제가 연결하지 않은 이상한 앱이 여기 들어와 있어요. 그것은 무조건 해킹의 의심을 가지셔야 되겠죠. 자, 이 요새 해킹 문제가 좀 심해서 이 아무거나 막 받았을 경우에 내가 잘 때, 잠잘 때, 스마트폰을 쓰지 않을 때, 그런 때를 해킹 앱들이 그런 시간대를 전부 체크해서 노려서 내가 모를 때 와이파이로 접속해서 내 정보를 전송한다든지 또는 다른 거를 전송받아서 내 스마트폰에 심어 놓는다든지 이런 문제가 생깁니다. 그러니까 앱별 와이파이 사용 기록은 가끔 한 번씩 체크를 해주세요. 내가 하지 않았던 건데 뭔가 이상하게 올라가 있다. 그런 것들은 되도록이면 지워주도록 하세요. 자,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여러분이 와이파이를 쓰면서도 좀 더 배터리도 절약하고 좀 더 편리하게 쓸 수가 있겠죠. 이 와이파이 설정 잘 한번 살펴보도록 하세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